사회주의 조선의 시조이시며 민족의 어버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온 나라 강산에 뜨겁게 굽이치고 있습니다. 인민을 위해서 이 세상 고생이란 고생은 다 겪으시면서 그것을 더없는 낙으로 보람으로 여기시며 혁명영도의 전 노정을 강철의 신념과 의지, 조국과 인민에 대한 열화 같은 사랑과 헌신으로 수놓아오신 위대한 수령님. 인민위천을 숭고한 좌명으로 새기시고 이 강산 험한 길을 다 걷고 걸으신 어버이 수령님의 불멸의 혁명 역사를 전해주는 조선혁명박물관을 찾는 각계층 군중들은 박물관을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고귀한 혁명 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길이 전하는 혁명 전통 교양의 대전당으로 훌륭히 전변시켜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면불후의 헌신과 노고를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혁명박물관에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용광찬란한 혁명 역사와 불멸의 혁명 업적을 옹호고수하고 후손 만대의 길이 빛내이시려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세심한 지도와 정력적인 용도가 곳곳마다에 깃들어 있습니다. 2017년 3월에 우리 조선혁명박물관을 찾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품위 있게 꾸려진 우리 박물관 내부를 바라보시면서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혁명 역사와 혁명 업적을 깊이 새겨주는 혁명 전통 교양의 대전당인 조선혁명박물관이 이렇게 훌륭히 개건된 것은 거대한 역사적 사변으로 된다고 하시면서 조선혁명의 전 역사적 로종이 응축된 조선혁명박물관은 명실공히 우리 수령님의 혁명박물관, 우리 장군님의 혁명박물관이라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역사이자 사회주의 조선의 역사라고 하시며 조선혁명박물관을 세계에 둘도 없는 최고의 혁명박물관, 태양조선의 대국보관으로 완벽하게 꾸려주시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박물관의 형성안과 전시 방안들도 여러 차례 지도해 주시며 공사에서 나서는 문제들을 모두 풀어주셨습니다.
새로 개건된 조선혁명박물관을 찾으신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혁명의 매 연대기별로 꾸려진 호실들에 정중히 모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영상사진 문헌들과 사적물들을 주의 깊게 보시면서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혁명 역사를 내용별로 시기별로 직관적으로 생동하게 보여줄 수 있게 학술책의 구성을 잘했다고, 우리 수령님과 우리 장군님을 직접 배웁고 가르치심을 받는 것만 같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항일무장투쟁 시기 사용하셨던 이 싸창 앞에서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오래도록 바라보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과 국가를 창건하기에 앞서 인민의 군대를 세우시고 한평생을 조국과 인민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쳐오신 위대한 수령님의 혁명 역사를 뜨겁게 돌이켜보시면서 안도의 밀림에서 울려 퍼졌던 그날의 싸창 소리가 오늘은 수소탄의 폭음으로 울려 퍼졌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조선혁명박물관을 돌아보면 우리 혁명의 전 역사적 로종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 또 우리가 걸어가야 할 행로가 눈앞에 선히 보인다고 하시면서 우리 군대와 인민의 사상 정신적 기둥이며 등대인 조선혁명박물관은 국보 중의 국보, 혁명의 교과서라는 참으로 뜻깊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혁명 전통은 혁명의 명맥을 이어주는 핏줄기이며 우리 혁명의 만년초석이라고 하시면서 당원들과 군인들, 인민들을 우리 당의 영광스러운 혁명 전통으로 튼튼히 무장시켜야 한다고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정말이지 여러 차례나 백두산에 오르신 그때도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백두의 혁명 전통은 우리 혁명의 개척과 더불어 창조되고 준엄한 혁명의 연대기들마다에서 끊임없이 계승 발전되어 온 조선혁명의 유일무이한 전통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수령님처럼 조국의 독립과 인민의 자유와 행복을 위하여 혈전만리 생명길을 헤치며 고생한 분은 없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수령님께서 쌓아올리신 불멸의 혁명 업적은 변하지 않은 백두의 웅자와 더불어 후세에 길이 빛날 것이라고 힘주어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인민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혁명 사상과 업적을 견결히 옹호 고수하고 위대한 태양의 역사가 영원히 흐르도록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영도 따라 백두의 혁명 전통을 굳건히 이어 이 땅 위에 우리 모두의 리상인 천하제일 강국을 반드시 일도 세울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어서 와봐. 오늘은 네 놈을 놓쳤지만 깡충이는 우리 거야.
빨리! 깡충아! 환달아! 환달아! 환달이가.
주간 각도 특파기자들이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8차 전원의 사상과 정신을 심장마다에 새기고 분개해 나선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조국해방전쟁 승리 70돌을 높은 정치적 열의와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기 위해 애국 헌신과 끊임없는 창조로 경제건설과 인민생활 향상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올해 알곡 생산 목표 수행으로 들끓고 있는 각지 농업 부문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리덕성 특파기자가 보낸 소식에 의하면 사리원시 해소농장에서 우랭이 유기농법을 널리 받아들여 김매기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지난 기간 우랭이를 이용해서 지력을 개선하고 알곡 생산을 늘린 경험에 토대해서 올해에도 논뼈 농사에 우랭이를 이용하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농장 일꾼들과 농장원들은 합리적인 논물 관리 방법을 받아들이면서 우랭이 농법과 관련한 과학기술을 자체의 실정에 맞게 도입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철웅 특파기자가 보낸 소식에 의하면 안악군 은종농장에서도 선진적인 영농 방법들을 적극 받아들여 논뼈 비배 관리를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한 10년 전부터 우랭이 농법을 광범위 받아들였는데 올해에도 모든 논에 다 놔줬습니다. 우랭이 농법을 받아들인 다음부터 김매기에 들던 노력이 완전히 절약되고 지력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현재 논뼈 생육 후반기 비배 관리를 진행하고 있는데 뿌리 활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중간 물말리기를 한 열흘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장마철에 이거 병해충에 의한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데 맞게 예찰 사업을 강화하면서 다원소 광물질 비료를 비롯한 각종 영양제들을 한 주일에 1차씩 분무해서 논뼈의 병균들성을 높이고 생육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각지에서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국토관리 소식입니다. 안철웅 특파기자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해주시에서 지난 시기의 경험과 교훈을 분석 총화하고 큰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현실성 있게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장마철과 관련해서 이 시에서는 이 지동천과 읍천을 비롯한 하천들이 이 물길 폐기와 이 강바닥 파기, 장석 보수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강바닥을 종전에 비해 더 깊이 파주고 폭도 넓혀서 이 물 통과 능력을 2배 이상 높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도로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옹벽들과 물도랑을 비롯해서 도로 구조물들을 보수할 것은 보수하고 보강할 것은 보강하면서 특히 이 산사태에 의한 위험 개설을 사전에 찾아 대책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철수 특파기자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청진시 송평구역에서는 수송천 호안공사를 비롯한 강하천 정리사업과 사방야계공사 등을 진행해서 큰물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구역이 수성천과 군동천을 비롯한 강하천을 많이 끼고 있는 이런 지제적 특성에 맞게 인민들이 생명재산을 보호하고 농업토지 유실을 막기 위한 그 하천들과 골개수 사이의 사방야기 공사도 군기 있게 내밀어서 그 어떤 자연재해도 끄떡하지 않게 빈틈없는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최성 특파기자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남포시 강소구역에서는 큰물 피해를 제일 많이 받는 강하천들을 재조사한 데 기초하여 위험 개소들에 대한 보수와 봉산강 정리 사업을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엘니뇨 현상으로 폭우와 많은 비가 예견되는 데 맞게 구역에서는 봉산강 중류와 하류에 대한 강하천 정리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삽차, 굴착기를 비롯한 기계화 수단들을 총동원해서 강바닥을 깊이 파면서 강폭은 40m 이상으로 넓히고 있습니다.
다음 리철수 특파기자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함경북도의 수십 명 청년들이 사회주의 건설에 어렵고 힘든 초소들에 탄원했습니다. 당이 부르는 어렵고 힘든 부문으로 탄원 진출하는 청년들을 축하하는 모임이 청진극장에서 진행됐습니다. 함경북도 당위원회 책임비서 김철삼 동지, 관계부문 청년동맹 일꾼들, 청년들이 참가한 모임에서는 탄원 증서가 수여되고 축하 발언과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토론자들은 천리마 시대의 청년 선구자들처럼 당과 혁명에 대한 충성을 더없는 영예로 자랑으로 새겨안고 새로운 혁명 초소마다에서 값높은 위훈을 새겨갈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천리마 시대 당의 부름을 높이 받들고 산으로 바다로 또 개발지로 너도 나도 달려나갔던 그 열혈의 청년들, 그 훌륭한 전통을 계승하고 또 빛내는 것이 우리 새세대 청년들이 마땅한 본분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현시기 당에서 중시하는 사회주의 낙천 건설 구상을 꽃피우는 길에서 청춘을 빛내겠다는 그런 결심을.
도안의 일꾼들과 청년들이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결정 관철에 앞장설 열의 안고 탄원지로 떠나는 청년들에게 꽃다발을 안겨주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다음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결정을 받들고 각지에서 교육 조건과 환경을 일신시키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전개되는 속에 평성교원대학이 훌륭히 일떠서 준공했습니다.
교육사업을 나라와 민족의 부강 번영을 위한 만년대계 애국사업으로 내세우시며 교원 양성사업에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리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각 도의 교원대학들을 새로 건설하도록 은정어린 조치를 취해 주시었습니다. 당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평안남도의 일꾼들은 교원대학을 시대발전과 교육학적 요구를 반영하여 최상의 질적 수준에서 건설하기 위한 조직 정치 사업을 앞세웠으며, 건설자들은 선진 공법들을 활용해서 건설물의 질과 공사 속도를 철저히 보장했습니다. 평성시의 여명원들과 근로자들도 물심양면에 아낌없는 지원과 혼신의 땀을 바치어 대학 건설 사업에 적극 기여했습니다. 교사와 기숙사 및 식당, 전자도서관 등이 규모 있게 들어앉은 대학에는 교원 학생들의 교수 교양과 학습, 생활상 편의를 도모할 수 있게 모든 교육 조건과 후방 시설들이 그전히 갖추어져 있습니다. 교육자 양성기지가 새로 일도섬으로써 도의 교육사업을 보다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키고 학생들을 유능한 교육자들로 튼튼히 준비시키는 데 이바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당 결정 관철에 부강조국의 내일이 있다는 것을 깊이 명심하고 인민경제발전 12개 중요 고지 점령과 5개년 계획 완수의 결정적 담보를 구축하기 위한 사업을 완강하게 내밀면서 계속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6일에 올해 장마가 시작되어 현재까지 우리나라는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저기압 고을과 남부 지역에 있는 장마전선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해서 전반적 지역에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전국적으로 볼 때 평균 100mm 이상의 비가 내렸는데 특히 황해남북도, 개성시, 강원도, 라선시에서는 도 평균 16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도 신천, 재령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1시간에 30mm 이상의 폭우를 동반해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철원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는 한때 초당 18m 이상의 강한 바람도 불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대기 상태는 앞으로 18일경까지 지속되면서 9일부터 12일 사이에 북부 내륙을 위주로 대부분 지역에서 자주 비와 소낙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3일부터 10여일경에는 전반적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는데 특히 황해남북도 남부, 강원도 내륙, 개성시에서 강한 폭우를 동반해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일부터 18일 사이에도 또다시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때 역시 주요 곡창지대인 황해남북도와 강원도, 개성시에서 폭우를 동반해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19일경부터는 북서태평양 아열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강한 폭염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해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황해남북도와 강원도를 위주로 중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12시까지 기상수문국에 종합된 자료에 의하면 황해북도에서는 0시부터 12시까지 65.4mm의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서흥과 은파, 린산에서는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평산에서는 7시부터 10시까지 56.8mm, 금천에서 6시부터 9시까지 57.6mm, 토산에서는 6시부터 9시까지 3시간 동안에 62mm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강원도에서 관측된 도 평균 강수량은 0시부터 12시까지 26mm입니다. 특히 철원에서 6시부터 12시까지 90mm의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으며 한때 초당 18m 이상의 강풍이 불었습니다. 이천에서는 6시부터 12시까지 60mm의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에 당중앙이 가리키는 길이라면 하늘 땅 끝이라도 가리라, 이런 제목의 기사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서거 29돌세 즈음하여 온 나라 전체 인민이 사회주의 조선의 시조이시며 우리 공화국의 영원한 주석이신 어버이 수령님을 가장 경건한 마음으로 추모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고귀한 가르치심, 혁명에 바치는 비상한 열정과 투신력은 미래에 대한 확신에서 나온다를 해설한 기사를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흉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량강도와 남포시의 여러 단위의 정중히 모신 소식과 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만민의 다함없는 흠모와 지성이 깃든 선물을 서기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걸출한 위인상을 전하는 기사들과 대중정치 사업에 대한 정치 용어를 해설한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일꾼들의 멸사복무 정신이 높을수록 애국운동의 불길은 더욱 세차게 타번진다, 이런 표지 아래 인민경제 여러 부문 일꾼들의 애국운동 지상연단을 편집하고 함경북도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을 물심양면으로 힘있게 지원하고 있는 소식과 모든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우리 혁명의 백승의 진로가 명시된 당정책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에서 지향과 행동의 일치성을 확고히 보장함으로써 당의 사회주의 강국 건설 위업을 빛나게 실현해 나갈 데 대해 쓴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실력이자 리상이고 실천이며 실적이다, 이런 제목의 기사와 노동계급 출신의 공로 있는 일꾼이었던 전 정무원 부총리 현무광 동지의 값 높은 삶을 전하는 기사, 그리고 대중이 따르는 당세포 비서들을 서기한 기사를 싣고 각지에서 방역 사업을 실속 있게 책임적으로 진행해 나가고 있는 소식과 거산과소종합농장에서 생산된 얼과일들이 원산시의 여러 곳에 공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모든 시군의 일꾼들이 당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김학원을 본보기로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대화하는 사업을 책임적으로 밀고 나갈 데 대해 쓴 기사와 각지에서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대화하고 생산을 활성화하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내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축산 부문에서 장마철 집짐승 사양 관리를 잘할 데 대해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가정은 애국심과 혁명성을 낳는 샘이며 시발점이라는 데 대해 쓴 기사와 사회문화 기사들을 싣고 여러 나라에서의 자연재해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1면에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령도 따라 충성과 애국의 위대한 힘으로 국가 부흥의 전환적 국면을 힘차게 열어나가자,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민족 최대의 추모의 날에 즈음하여 각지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과 태양상을 찾아 일꾼들과 근로자들, 인민군 장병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다함없는 경모의 정을 표시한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흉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량강도와 남포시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서거 29돌세 즈음하여 캄보디아 국왕과 대왕후가 우리나라 대사관에 대형 꽃바구니들을 보내온 소식과 여러 나라에서 추모 모임이 진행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민족 최대의 추모의 날을 맞으며 위대한 수령님을 절절히 그리며 끝없이 경모하는 온 나라 전체 인민과 인민군 장병들의 마음과 발걸음이 주체의 최고 성지 금수산 태양궁전으로 뜨겁게 이어진 데 대해 전하는 기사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를 온 나라가 경건히 추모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당 결정 관철은 당에 대한 충실성의 기본 요구라는 데 대해 쓴 글과 기관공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주동적이며 공세적인 투쟁으로 전인민족 대진군을 더욱 가속하여 나가고 있는 소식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인류 자주위업 실현에 불멸의 업적을 쌓아 올리신 희세의 정치원로이신 위대한 수령님의 춘출 위인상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환경보호를 위한 국제적 노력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소식과 인권이 무차별적으로 위협당하는 미국 사회의 부패상과 일본의 과거 제약을 폭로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